그림은 지구 자기장과 관련한 지표의 세 지점 A, B, C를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 편각은 A에서 가장 크다. 편각이라는 것은 지구 표면의 한 지점의 수평면 위에서 진북과 자북이 이루는 각을 말합니다. 지리상 북극은 진북에 해당되고요. 자북극은 자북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A, B, C 지점으로 갈수록 편각의 크기는 점점 커짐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편각은 A, B, C 지점으로 갈수록 커짐으로 편각이 가장 큰 곳은 C가 됩니다. 따라서 기역은 틀린 설명입니다. 니은, 복각이 가장 큰 곳은 C이다. 복각이라는 것은 나침판의 자침이 수평면과 이루는 각을 말합니다. 따라서 지구를 간단히 그리고 이 부분을 자기 적도라고 했을 경우에 90도를 이루는 위쪽은 자북극이 되고요. 남쪽은 자남극이 됩니다. 여기에서 나침판을 설치했을 때 적도 지역에서 나침판의 자침과 수평면은 이루는 각이 0도가 되죠. 북극에서는 수평면과 자북극에서는 수평면과 이루는 각이 90도가 됩니다. 따라서 복각은 자기 적도에서 북쪽으로 올라갈수록 커지게 됩니다. 따라서 ABC 중 가장 고위도에 위치한 C 지점에서 복각이 가장 크게 나타납니다. 니은의 설명은 맞습니다. 디귿, 복각은 자북극보다 지리상 북극에서 더 크다. 이 말은 복각의 크기가 자북극보다 지리상 북극이라는 뜻이죠. 앞서 설명한 것처럼 자북극에서 복각의 크기는 90도가 되고요. 가장 크게 나타나는 곳입니다. 따라서 지리상 북극보다 자북극에서 복각의 크기는 크게 나타날 것입니다. 틀린 설명이죠. 따라서 답은 2번입니다.